주세요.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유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띵입니다.
은하입니다.
아, 네. 반, 반응을 안 해주시네요.
아유.
여자친구.
저는 오늘 또 청순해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꽃을 달아봤어요.
와.
꽃이 참 청순하네요.
참 청순하네요.
저는 저는 은하이 졸업사진 찍는 줄 알았어요.
그쵸? 아유, 아닙니다. 무대를 위해 이렇게 말로만 들어서는 모르겠어요.
아, 꽃이 너무
저희 표정이나 제스처를 이용해서 저희 표정이나 제스처를 이용해서 표정이나 제스처를 이용해서 이 파워 제스처를로 달라지는 모습을 한번
제스처.
제스처?
보여주기로 해요. 어, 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식상한 윙크 말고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
어, 식상하네요.
식상한 윙크였네요.
아, 그럼요. 그럼 다른 분들은 얼마나 참신한 걸 하나 한번 돌아가
뭔가 그냥 청순이 아니잖아요. 저희가 뭔가 역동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쉴 새 없이 몸을 움직였습니다.
와, 멋져.
참신해요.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각자 포즈나 표정 연기.
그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손잡고 걸어가 느느느느 그 꽃길 위에서 우리 여친이들.
꽃길 위에서. 꽃길 위에서.
너네 나보다 키 작다.
아무래도 야외 촬영을 해서 그런지 뮤비 촬영보다 약간 멤버들이랑 놀러 간 느낌이었어요.
진짜요?
멤버들은 어땠어요?
아, 놀 때 이렇게 놀아요? 아, 때 옆에서 춤을 추며 노는군요.
아, 그럼요. 저희 가수니까 Born to Be 그 영혼, 어, 영혼에서 춤을 추거든요.
Born to be 아이돌.
멤버들은 어떠셨어요?
언니랑 오빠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언니랑 오빠한테 맨날 놀아달라고 찡찡
얼굴 나이는 비슷해 보이던데.
찡찡
얼굴 나이는 비슷해 보이던데.
섹시한 노래가 아니더라도 노래만 나오면 몸짓이나 표정이 애가 섹시하려고 막, 막 눈빛을 애 갑자기 막 계속 이래요.
네. 네. 어.
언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소원 씨보다는 은하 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유, 그런 건 아니고 아까 시스타 선배님들 노래 나올 때
네, 아이돌 때 나갔을 때. 아. 어.
귀엽다.